안녕하세요. 여기가 예당호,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입니다. 예당호 상류입니다. 여기가 예당호 상류이고요. 지금 오늘이 일월 이게 이십칠일이고요. 일월 이십이일 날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게 예당호 상류입니다. 지금 예당호 상류를 가로질러서 어, 지금 건너가는 중이고요. 지금 보시는 예당호 상류가 요겁니다. 어, 조금 전에 보신 거는 제가 이제 차량으로 이동을 하면서 내비게이션으로 촬영된 거고요. 이게 니콘 쿨픽스 피 구백, 어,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 카메라 기준 이십사 밀리미터에서부터 최대 이백사십, 아, 이천 밀리미터까지 망원이 되는 요게, 어, 하이엔드 카메라이고요. 뒤에, 어, 그러니까 디에스엘알 닮은 캠코더다 또는 캠코더 닮은 디에스엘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출렁다리예요. 지금 요 상류에서는 뭐 글쎄요, 한 십 킬로미터 굉장히 멀리 떨어졌습니다. 요거는 수문이고요. 지금 날씨가 일월 이십이일 날 굉장히 흐려서 노출 보정 일 점 오로 노출을 보정해 가지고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 가지고 여기가 상류 지역이니까요. 여기서는 지금 저, 어, 출렁다리까지는 굉장히 멀어요. 이게 한 바퀴가 사십 킬로미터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십 킬로미터 된다고요. 여기까지 거리가. 그 정도 먼 거리인데도 지금 주물 이천 밀리미터 망원이니까요. 이렇게 당겨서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맑게 촬영이 안 돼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거의 뭐 그냥 안개가 무진장 많이 낀 날같이 굉장히 흐린 날씨고, 여기 예당호, 여기는 뭐 멀리 보이지만 본류입니다. 지금 내가 상류에서 촬영을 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아, 내가 요, 요 내당호 중간점으로 왔어요. 와서 요 예당호를 가로지르니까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대요. 이게 너무 날씨가 흐려가지고, 어, 그리고 카메라를 지금 손으로 들고 촬영하는 겁니다. 손으로 들고 셔터를 반 누르면서 자꾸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자꾸 움직여요. 삼각대를 설치했으면은 원래 삼각대를 설치해서 촬영하는 게 정석이죠. 그런데 이날 내가 손으로 그냥 들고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차를 대기가 나빠가지고 갓길에 그냥 차를 주차시키고요. 예당호로 막 굴러 떨어질 정도로 비스듬하게 대놓고 차 안에서 조수석 문을 열고 창문 밖으로 내다보면서 촬영하는 사진입니다.
그래 날씨가 너무 흐리기 때문에 노출을 좀 많이 올려서 촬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거 이제 얼음인데 얼음이 지금 꽁꽁 얼어. 요즘 뭐 영하 십몇 도씩 내려가는 날씨가 지금 계속되고 있잖아요. 어제, 어제 오늘은 뭐 영하 십팔 도. 그러니까 그 기상청 십팔 도면 이게 체감온도는 조금 저 과장하면은 영하 한 오십 도는 된다고요. 어, 제가 서울에 있었다 이제 수십 년 동안 사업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여기로 이전을 했어요. 그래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저수지잖아요, 예당호가. 그래 이 오리를 촬영하려고 제가 니콘 풀픽스 에이 텐을 샀다가 다시 또 피 텐을 또 샀다, 피 구백을 샀다고요. 이게 이십사 밀리미터부터 이천 밀리미터까지 망원이 되는 건데요. 어쨌든 카메라에 대해서는 여러 번 올렸어요. 아주 이거 문제가 많은 카메라라고. 그러나 하여튼 이 정도는 나와요. 이천 밀리미터로 지금 한 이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오리를 촬영을 해서 이 정도 나오니까요. 오리는 뭐 영하 이십 도 이상 이하로 내려가도 뭐 항상, 아, 여기가 이제 완전히 얼었었어요. 얼었다가 오늘은 지금 녹았다가 다시 추워졌지만 아직 안 얼은 겁니다. 가장자리는 아직도 맨 얼음이고요. 그래 이제 요거는 제가 니콘 쿨픽스 피 구백으로 촬영한 그 사진 영상 올리는 데서 이미 소개를 한 영상입니다만, 어, 오늘은 제가 그날, 그날은 이제 요, 요 오리만 보여드리고 오늘은 예당호 출렁다리부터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니콘 풀픽스 피 구백으로 촬영한 어, 어, 이십이일 날 오후에 제가 그 고향에 내려갔다가 구정새가 올라오면서 촬영한 사진이기 때문에, 어, 잠깐 촬영해서 오리를 많이 못 봤죠. 이게 오리 많을 때는 오리도 많고 황새도 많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물닭, 물닭이 많은데요. 이게 물닭이 로드킬을 아주 많이 당해요. 물닭이 이 길, 이 길로 왜 그렇게 오-, 이제 이, 이 저수지 좌측으로는 이게 그러니까 저수지 가죠. 요거는 저수지를 끼고 있는 동네이고요. 자, 이게 계속 예당호 상류입니다. 상류고 이제 본류를 가려면 더 가야 돼요. 이게, 이게 뭐 맨, 그러니까 닭들이 여기를 그렇게 잘 지나가요. 그래가지고 아주 닭이 물닭입니다. 물닭. 물오리가 아니고 물닭. 아주 아주 많이 죽어요, 여기 길에서. 그 다음에 고라니도 심심치 않게 로드킬 당하고요. 굉장히 많습니다, 고라니. 고라니 이제 지금 뭐 산에 뭐 호랑이라든지 고라니를 잡아먹을 천적이 없기 때문에 고라니가 무진장 많습니다. 여기는 농사 짓는 분들이 전부 밭에 그물을 쳐요. 고라니가 침범하지 못하게.
지금 차를 잠깐 주차를 했습니다만 여기가 촬영하기가 나빠가지고 조금 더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 이동을 해가지고 쭉 가다가 여기가 전부 저 낚시 그 좌대라고 그러더라고. 좌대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뭐 저는 뭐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만 하여튼 낚시꾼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가다가 여기가 이제 그 여기 예당호를 뺑 둘러서 둘레길이 있거든요. 그 둘레길 올라가는 길에는 차를 댈 수 있는 데가 있는데요. 거기서는 이제 오리 촬영하기가 나쁘니까 여기다 댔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가 갓길도 없다고요. 가장자리에다 차를 비스듬하게 대고 여기다 이렇게 완전 뭐 옆에서 차가 지나가면서 제 차를 확 밀기라도 하면 그냥 일로 굴러 떨어지는 거예요. 저는 아주 위험하게 차를 대놓고 여기서 촬영한 거예요. 오리는. 자, 여기서 이 자리에서 지금 여기, 여기가 출렁다리입니다. 여기 출렁다리하고 수문이 여기 있고요. 여기서 오리를 촬영해 가지고 어, 니콘 쿨픽스 피 구백으로 이 뭐 이천 밀리미터, 오리는 이천 밀리미터로 당기면 이게 초점이 안 잡혀요. 천육백 밀리미터 정도로만 당기면은 이 정도는 나오니까 뭐, 어, 그냥 뭐 한 백만 원대 그 캠코더를 가지고 이 정도 나오니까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해야지 뭐 어떡합니까? 방송용 뭐 한 뭐 오륙백만 원 아니면 몇 천만 원짜리하고 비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이제 이게 제일 문제가 초점이 안 맞춰서 안 맞아 가지고 그동안에 오리 촬영을 못 한 거거든요. 이날 오토 모드로 해가지고 이게 성공한 거고요. 원래 P 모드로 촬영을 해야 어, 내가 뭔가 설정을 할 수 있고, 그보다 더 M 모드, 매뉴얼 모드가 정석인데 니콘 쿨픽스 피 구백은 요거 촬영한 카메라는 디에스엘알이 아니고 하이엔드 카메라이기 때문에 M 모드에서는 뭐 할 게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원래 M 모드로 촬영을 해야 된다고요, 이게. 그래야 내 마음대로 뭐든 설정을 해가지고 되는데, 어, 지금 그 니콘 쿨픽스 피 구백 같은 경우 P 모드에서 촬영을 해야 적격인데 P 모드에서는 이 초점이 안 잡혀요. 지금 제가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촬영하는 이유가 이게 오토 완전 자동 모드입니다. 완전 자동 모드에서도 계속 셔터를 반누름하는 거예요. 초점 모드가 에이에프지만 에이에프이면서 에이에프에프라고요. 동체 추적 모드. 움직이는 피사체 추적 모드니까 저절로 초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안 잡힌다니까 이 초점이. 그래서 계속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셔터를 반누르면서 초점을 잡으면서 촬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만히 있질 않아요.
니콘 쿨픽스 피 구백이 뭐 그렇게 뛰어난 성능은 아니지만 삼각대를 설치해 놓으면은 달 촬영을 할 때도 달이 화면에 딱 들어와가지고 가만히 있다고요. 니콘 쿨픽스 에이 텐 같은 경우는 팔백사십 밀리미터이고 그건 사 케이 영상이 돼요. 이거는 훨씬 비싼 고급형 백, 백이십오만 원짜리 카메라인데 사 케이를 또 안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내가 니콘을 그냥 아주 신랄하게 비난을 했는데요. 어쨌든 니콘 쿨픽스 P, 아, 에이 텐은 팔백사십, 에, 팔백사십 밀리미터일 뿐더러 이, 이, 파-, 최대 줌에서는 이렇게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화면이 움직여서 흘러요. 가만히 있질 않고. 그 흐르는 정도가 여기서 여기가 아니고 저 우주 끝에서 저 우주 끝까지 움직여요. 다시 말해서 니콘 쿨픽스 에이 텐은 팔백사십 밀리미터의 맛은 볼 수 있지만 촬영은 못해요. 피사체가 계속 움직이니까. 니콘 쿨픽스 피 구백은 이천 밀리미터 망원에서도 화면이 가만히 삼각대 설치해 놓으면 움직이질 않고 가만히 있어요. 그러나 이, 지금 이 오리, 저는 오리를 촬영하려고 이 카메라를 산 건데요. 오리는 별로 촬영을 못했어요. 초점이 안 잡히니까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이거는 옷 완전 자동 모드로 하니까 이 정도 초점은 잡혔고, 제가 이거 올렸습니다. 이미 이 영상은. 오늘은 지금 이제 예당호의 겨울을 주제로 제가 설명을 하는 거고요. 요거 올린 날은 이제 카메라에 대해서만 하는 거고, 오늘은 예당호의 사계, 봄, 여름, 가을, 겨울. 얘가 여름에는 이 아까 그 예당호 상류라는 데에 어, 예, 뭐, 연꽃 군락지가 있어요. 거기에 아주 연꽃 엄청나게 핍니다. 그리고 이제 예식하시는 분들 야외 예식 아주 사진 찍기 좋게 그 제 유튜브나 제 블로그에 다 올려놨어요. 많이 와서 한번 보시고, 그 관심 있는 분들은 야외 촬영할 때 아주 최고의 장소입니다. 아주 그 저 양반꽃 있잖아요. 자, 인터넷상 웹브라우저 하나 띄우시고요. 여기, 어, 검색어 입력하는데 말고요. 여기 주소 입력줄에 한글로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까지 입력을 해야 돼요. 가나출판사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까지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제 홈페이지 오실 수 있고요. 여기서 유튜브 클릭하면 이게 이제 유튜브 제 채널이고요. 여기서 예당호, 예당호. 제가 예당호를 몇 개나 올렸나 한번 봅시다. 예당호 열여섯 개 올려놨네요.
예당호, 예당호 사월 연꽃군락지 여기 있네요. 사월 연꽃군락지 여기를 한번 볼까요? 이거 예당호 상류 연꽃군락 습지예요. 예당호 습지공원. 여기가 이제 저 연꽃이 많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연꽃이 안 보이지만 이쪽으로 양쪽으로 다 연꽃 군락지예요. 여기가 예당호거든요. 이게 예당호. 예당호 지금 여기서 촬영하는 겁니다. 여기 요건 여기서 연꽃 군락지가 여기 있고요. 이 연꽃을 연, 아, 요거는 이제 옷, 요게 저 왜가리, 배, 에, 황새죠. 왜가리, 황새. 이런 촬영은 뭐 그냥 그럭저럭 나와요. 나오는데 지금 오토 모드로 촬영한 거래. 여기, 여기. 어, 저도 이거 뭐 어, 예전에 촬영한 거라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오토 모드로 촬영했다고 나오네요. 나오고요. 지금 이제 유튜브에서 진행하는 거라 지금 저 빨리빨리 안 나오지만 어쨌든 여기서 예당호에 제가 올려놓은 게 많이 있으니까요. 여기 예당호 여기 있네. 여기 능소화예요. 예당호 능소화. 능소화인데 여기서는 지금 동영상이 빨리빨리 안 오니까요. 여기 저, 제 블로그에 오시면은 여기 블로그에서 맨 아래로 내려, 내리셔가지고요. 능소화로 해볼까요? 능소화. 능소화. 여기 있잖아요. 예당호 연꽃군락지 능소화. 이거 다 연꽃이라고. 연꽃이요. 전부 연꽃 군락지. 연꽃. 아직 꽃이 안 핀 거네요. 꽃이 그러니까 많이 핀 건 없어요. 계속 피고 지고 반복합니다. 한 달? 한 두 달 정도? 계속 피고 지고 반복을 하지 한꺼번에 쫙 피질 않아요. 그러니까 활짝 핀 꽃하고 다 진 꽃하고 항상 같이 존재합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이거는 제가 다 직접 촬영해서 올린 사진이니까요. 이렇게 클릭하고 다시 한번 원본 보기 클릭하면 여기 원본 사이즈로 보실 수 있다고요. 이렇게 여기, 여기 이게 능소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야외 예식 하시는 젊은 분들 여기 와서 예식, 그 야외 예식도 많이 하신다고요. 이렇게 이, 이 둘레길이 이게 이제 높이가 한 이 미터 정도 돼요. 어디 갔어?
자, 요게 여기 예당호 둘레가 약 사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그 사십 킬로미터 구간이 이게 다 있다고요. 그게 예산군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죠. 여기 연꽃군락, 여기 저 능소화가 여기도 있고 쫙 그 아주 이거 지금 사진으로 보니까 그러지 실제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여기 능소화 활짝 폈을 때 가면은, 자, 이게 능소화잖아요. 이게 능소화. 이것도 지금 멀리서 찍어서 그러죠. 기가 막힙니다. 바짝 여기 있잖아요. 조금 바짝 찍은 거, 더 바짝 찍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원본 보기 하면은 이게 우리가 보통 양반꽃이라고 부르는 능소화입니다. 능소화. 그래서 여기, 여기가 오른쪽에 이제 일종의 공연장이라고요. 여기가, 여기 이쪽 부분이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이쪽은 이제 원두막의 일종의 쉼터고, 오른쪽에 야외 공연장도 있어요. 코로나십구로 이제 몇 년 동안 공연을 안 했지만 이쪽으로 아주 최신식 그 화장실도 새로 지어서 아주 좋고, 이쪽 앞에 주차시설이 약 천 대 이상 될 수 있는 엄청나게 넓은 주차시설이 있습니다. 예, 이거 요즘 능소화. 아주 이거는 제가 근접 촬영한 겁니다. 이게 능소화라고요. 이게, 이게 능소화. 저는 이제 사진을 촬영을 해서 이걸 인쇄를 해서 판매를 한다고요. 저는 여기 지금, 자, 이거 다시 줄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에다 제가 쓴 책들이고요. 저는 원래 책을 쓰는 게 직업이고요. 이 카메라 기본 책이 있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인쇄를 해서 쇼핑몰도 운영을 한다고, 여러 가지 규격으로 판매를 한다고. 제가 쓴 책들도 다 여기 있고요. 여기 뭐 필요한 게 있으시면 하나씩 좀 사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진을 정밀하게 찍는다고요. 이거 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인쇄를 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찍은 상업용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이 다운받으시는 건 상관이 없지만 상업용 사진이니까 상업용으로 사용하면 <laughs> 당연히 안 되겠죠. 이거 뭐야, 벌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한번 오셔가지고, 뭐 물론 하도 예당호가 유명하니까 모르시는 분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여기 능소화 있잖아요. 여기 설명도 해놓았고, 여기다 연꽃, 연꽃 군락지라고요. 사진 많이도 찍어놨네. 어쨌든 한번 출사 나가면은 뭐 어마어마하게 찍으니까요, 사진을. 동영상이네요. 이거 예당호 둘레길 연꽃 군락지 아까 유튜브에서 올려놨는데, 자, 그러니까 요, 요거 조금 전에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려고 해도 지금 재생 속도가 느리니까요. 어, 여러분들 그 컴퓨터로 재생을 하시면 되고요. 어, 예당호 오늘은 이건 이제 여, 봄, 여름, 이게 언제입니까? 사월 달인가? 이게 언제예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 날 촬영한 거네요. 그러니까 예당호의 여름이네. 이거는 여름이고요. 예당호가 여기죠. 충청남도 예산군. 여기 서해안 고속도로 아니면 타고 오다가 아니면 여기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 타든지 여기 예산 수덕사 아이씨로 나오시면 돼요. 지금 길이 또 새로, 새로 길을 만들고 있는데 이제 새로 나는 길이 개통이 되면은 여기로 지나갑니다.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개통이 안 됐으니까 예산 수덕사 아이씨로 나오셔가지고 어, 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 정도는 운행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오실 수 있고요. 여기입니다. 여기. 이게 예당 저수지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저수지고 지금 여기쯤에서 촬영한 거예요. 연꽃 군락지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고요. 여기가 이게 습지라고요. 여기 야외 공연장이고 이때는 여기 안 보였는데 이쪽에 작년인가 공사를 해서 화장실을 아주 최신식 화장실 크게 지어놨어요. 어이구, 사진도 많이도 찍어놨네요. 연꽃 많, 많죠? 여기 쭉 오셔서 한번 보시고요. 자, 오늘은 그 예당호의 사계 중에서 제가 시간이 있을 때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올립니다만 오늘은 겨울을 보여드렸고 예당호의 겨울, 예당호의 겨울인데요. 이거 지금 오리를 보여드렸고 여기가 지금 오른쪽이 예당호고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가는 방향으로 보면은 여기가 상류 지역에서 저쪽으로 나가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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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당 어, 출렁다리, 출렁다리가 여기 있고 수문도 여기 있고요. 요 둘레가 한 사십 킬로미터 된다고요. 그래도 지금 얼음이 쫙 얼어 있는데 오리가 헤엄을 치는 거를 촬영을 해가지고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